너야, 그렇게 세게 치면 안 돼. 톡톡 해. 끝으로 톡톡톡 계란 구멍 내듯이.
기다려놓은 거야?
야, 있는 거 써! 야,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어. 그렇게 치면 안 돼. 야, 그리고 그 방향으로 하면 얼음이 판들이 깨져버리잖아. 그렇게 사이드로 쑤시지 말고.
발 다 망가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걸어야지.
나라는 그만 충신도 여기 와서 얼음 깨면 간신되겠는데.
그렇지. 그거 믿고 올라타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깨지겠다.
어, 그래. 그거 내가 깬 거다, 아까. 아유.
오.
오, 좋은 생각이야.
맞아.
야, 그만 긁어, 씨.
거길 쳐. 그렇지. 야, 돌 막 찍어봐야 안 들어가. 돌 찍지 마.
오.
야, 오른발 너 아이디어 좋다. 아까 나도 그 생각 못했네. 잘했다, 야, 너. 아유. 어.
올라갈 수 있으면 그쪽으로 올라와서 타고
아, 그리고 올라가, 올라가. 쭉. 나 아까 올라갔어.
다 깨네, 저.
살살 발톱 끝을 딱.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어유, 잘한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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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아이고.
달려면 그림이 나오냐.
아니야, 괜찮아. 그 정도면 충분해, 충분해.
그렇게 더 들어가는 거야? 야, 뭐. 정말 어쩐지 집 생길 때 뭔가 좀 이상하다 그래도 집이 자기까지 넣는데 왜 이렇게 덜하지?
둘 있어야
하나 정말 갖고 왔네.
거기 말고 얼음 좋은 데 찍어.
얼음 면을 톡톡 찍어. 그래야 발톱이 걸리지. 그렇지.
하나 했어 안 갖고 왔네 진짜. 하나 있어도 분명히 또 보잖아. 이야, 오늘 할 게 딱 하나밖에 없네 그럼.
아, 이거 나갔다네. 한 번만 딱 해볼 거니까 아, 물걸 대신 쓰면 단체. 단계로.
이렇게 맞아?
저런. 뒤질래?
쟤 한 도움 시키면 저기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겠는데.
이걸 안 잘라주더라.
다 떨어져가지고.
나 내려와서 한 번 더 가. 어?
발,
나 강진돼서 그래.
발을 확실히 찍어.
자체만 알아려고.
이게 안 찾아봤는데. 저번 주보다 이게 덜 올라오더라고. 바위까지 놓는데. 아, 저 바위까지 놓는데.
아유, 숨 쉬려.
야, 먹을 거 먹을 건데?
오뎅.
어.
반발이가 뭐야? 다리 자꾸 터지네.
쟤는 왜 이렇게 하체가 부실하냐?
아니, 스쿼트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진짜 부실한 건 내가 부실한.
만날 스쿼트 한다며.
야, 멀쩡한 얼음이 엄청 많은데 바위를 찍고 난리냐, 넌. <laughs>
이제 그거 불꽃이었어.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면 진짜 바위를. <laughs>
아니야, 불꽃이었다, 이거.
야, 이 베리 뭐, 그걸로 여기 완전 믹스나 하자, 이게 그냥. 바위나. 이쪽에는 저기 크랙 있어가지고 좀 걸리더만, 저기, 이쪽이.
아, 거기는 좀 깨져도 돼.
와.
이거 다리.
뭐야, 또 무릎으로 하는 거야?
아, 또 무릎 또.
지난번에 무릎 보호대 있어야 돼. 거기에 크램폰처럼 딱 해가지고 쫙!
도망가, 하강해, 누나. 하강.
어우, 싫어.
좀 내려오면은 좀 텐트 안에 들어가 있자 싶다. 어.
한 번 더 해.
아, 한 번 더 해, 누나. 고드름 한 번 타, 옆에. 내려와서.
야, 내려올 때 깨트리지 말고 바위 살살 밀어.
아,
면으로. 그래, 살살 밀어. 면으로. 크램폰 면으로 밀어. 오른쪽으로. 야, 불꽃 튀잖아.
그렇지. 얼음 밟아, 얼음.
건드지 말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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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자, 거기 다시 올라가.
어, 또. 고드름.
야, 오른쪽이 더 어렵더라, 내가 해보니까.
오른쪽이야?
응.
올라가면
어우, 손 시려.
오른쪽으로 몸을 틀어, 오른쪽으로.
아니야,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야 돼.
조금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
어.
자, 이제 넘어가.
오른쪽으로 붙여야 된대.
아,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
위에 거리는 걸칠걸? 그 머리, 누나 머리, 아유, 거기.
없어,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예.
아, 저쪽에 크랙 있구나. 저쪽에 오른쪽에. 거기다 붙어 넣으면 되겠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그리고 병수 풋파. 누나 체력 끝내줘.
영덕아, 누나야, 형이야?
형.
<laughs>
형, 화이팅!
너 내려오면 죽었다, 이제. <laughs>
선배 어제 그냥 했던데?
그렇지. 스탠스를 넓게 써. 좁게 쓰지 말고. 스탠스 발을 넓게 쓰라고.
야, 센터에 대해서 얘기 안 했었어?
센터 애들 누구 안 했어? 센터 애들. <laughs> 나도 그래. 나도 그랬어.
아까처럼 왼발 찍고 오른발 저기 바위에 대. 그게 자세 나온다.
엄청나게 깔렸다.
계획을 얘기하시오.
뭐라 하라고?
계획을 얘기하라고.
네. 이렇게 해서 스냅으로 팡!
손, 손.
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낮어. 낮어. 낮다고.
손이 올라가야 돼.
손이 올라가라고. 더.
야, 딱 결국은 너 발끝으로 하듯이 여기 결국 힘든 데는 딱 거기가.
야, 너 맹모삼천지교냐?
안 돼.
맹하고 모자란 애는 3,000번 가르쳐도 몰라.
아, 진짜.
아유.
그러네, 누나.
아, 왜 안 되냐고, 나는.